읽고 보고 기억하는 완벽한 내신의 공식. 픽그램 스케치. 이천이십삼 년 전국연합모의고사 고이 구월 삼십구 번. 업무 몰입의 원인과 몰입, 성과의 상호작용 관계. 많은 연구가 수행되어 왔습니다. 원인에 대해 몰입의 하나의 문제인데 그것은 중요합니다. 이론적 그리고 실제적 관점 모두에서 밝혀내는 것 동기들을 업무 몰입에 가능하게 할지도 모릅니다. 우리로 하여금 조작하거나 또는 영향을 주는 것을 그것에. 그 원인들은 몰입에 나뉘게 됩니다. 두 가지 주요 범주로 상황적 그리고 개인적. 업무 몰입의 원인은 상황적 요인과 개인적 요인으로 나뉘며 상황적 요인 중에서도 직무 자원, 피드백, 그리고 리더십이 핵심이며 리더는 자원과 피드백 제공을 통해 몰입을 유도한다. 또한 몰입이 직무 수행을 향상시키지만 직무 수행 역시 반대로 몰입을 강화하는 역할을 한다. 특히 업무가 개인의 가치와 일치할 때 구성원은 성과에 자부심을 느끼며 업무를 더욱 의미 있게 여기고 몰입 수준도 높아진다. 업무 몰입은 리더십과 자원 제공 등 외적 요인에 의해 유도되며 직무 성과와 상호작용하며 강화된다. 업무 몰입의 원인은 상황적 요인과 개인적 요인으로 나뉘며 상황적 요인 중에서도 직무 자원, 피드백, 그리고 리더십이 핵심이며 리더는 자원과 피드백 제공을 통해 몰입을 유도한다. 또한 몰입이 직무 수행을 향상시키지만 직무 수행 역시 반대로 몰입을 강화하는 역할을 한다. 특히 업무가 개인의 가치와 일치할 때 구성원은 성과에 자부심을 느끼며 업무를 더욱 의미 있게 여기고 몰입 수준도 높아진다.